감사합니다.
말씀드릴 만한 거 있어요?
돈 좀 빌려줄 수 있어요? 오늘 굉장히 힘든 일로 내가 또 알고 왔는데, 우리 그때 피오랑 그거 했었잖아, 연극 무대. 그때도 검정색 입고 오라 그랬는데 오늘도 딱 all black으로 입고 오라고. 분장실 강 선생.
소원을 한번 빌어보시면.
진이야, 진이야, 오늘 일이 힘들 거니까 게스트 좀 불러줘. 어, 어휴, 어, 나왔다!
A whole new world.
어, <laughs> 어마!
형님 아무것도 모르시죠?
나 잘 모르지.
이쪽은 좀 세요.
뭐가 세다는 거야?
형님이 함부로 들어갈 수 있는 곳도 아니고 저 정도 되니까 뮤지컬판에 발톱이라도 걸쳐놨으니까.
오! 아, 뮤지컬을 했었어?
김준수 씨랑 듀엣을 했죠, 제가.
뮤지컬계 일 등이시잖아.
이것도 단어가 좀 다른 게 김준수 씨 같은 경우는 뮤지컬 일 티어라고 표현합니다.
어떻게 하시는 거야? 어. 일 티어가 몇 분 정도 계시는데?
그거는 뮤지컬 협회에 한번 물어봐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좋다. <gasps> 와.
어, 여기
아.
어마어마하신 대한민국 뮤지컬을 이끌어가는 분들이 다 총출연하는 거죠.
오늘 분장 하실 수 있겠어요?
여기는 오늘 저희가 만약에 분장을 하면 다른 지니가 무대로 올라갈 수...
아니, 제목은 진인데 왜 주인공은 알라딘인 거야?
제목이 알라딘이에요. 무슨 소리 하는... 저는 아예 분할해서 내보내주세요. 이거 저 같이 욕 먹기 싫으니까.
우와, 미쳤다. 여기가 전석 매진이라는 거 아니야?
아마 매회 매진될 거예요.
어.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선배님이시구나.
네, 분장 팀장을 맡고 있는 이선희라고 합니다.
어, 어, 네, 팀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근데 팀장님이 되게 소녀소녀 하신데 벌써 팀장이세요? 네. 그 알라딘의 팀장이시면 엄청나신 거잖아요.
경력이 어느 정도?
저 지금 십육 년 차.
그러면은 네 살 때부터 하신 거예요?
저희가 공연 전에 미리 준비를 해야 될 게 있어가지고 그 소대로 먼저 같이 넘어가 보실까요?
네. 어디요?
소대. 소대 세팅을. 네.
소대가 뭐죠?
백스테이지를 소대라고 저희
네. 어, 나 처음 알았어요. 알고 있었어?
아, 형님, 저는
<laughs> 방금 알았어요.
그것까지 어떻게 알아요, 제가?
아, 여기서 분장 받나 보다.
콘센트를 키시면 될 것 같아요.
오!
네, 각 자리마다 큰 거 하나 작은 거 하나 해서 이렇게 해서 여기 놔주시면 돼요.
어, 어?
그리고 저희 이게 배우들 땀 닦는 티슈인데, 네,
어. 아, 넣으면 되는 건가 그냥?
어, 저렇게 나오시면은 이제 눌려가지고.
어, 혼난다, 혼난다. 음. 휴지 눌린 것처럼 눌리고 싶냐라고.
아니, 왜 가만 계시는데 네가 네가 하고 싶은 얘기를 해 왜?
뚜껑을 다 이렇게 열어주시고,
네네.
아이고 아이고. 이게 이렇게 잠깐만. 근데 이게 서, 선배님 이건 어떻게 되는 거야?
네, 이거를 이렇게 열면 되잖아요.
이게 자꾸 뒤집어지는데? 아.
제가 다 했네요.
이거 그러니까 왜 다른 데다 안 치고 여기다가 바로바로 치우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거 어떻게 하실 거예요?
자, 한 명씩 말씀하세요. <laughs> 아니, 혼내는 거 좋은데 여기 약간 다구리 스타일로 혼내셔. 네 명이 동시에 혼내시네.
이거를 푸르는 작업을 지금 같이 할 거예요.
어.
네.
팀장님, 그러면은 뮤지컬 전문이시잖아요. 전에 어떤 작품 하셨습니까?
어, 이전에는 저 하데스타운이라는
와우!
어? 하드스타원?
하데스타운.
어떻게 알아 너는?
아니,
또 또 뭐 하셨어요?
저는 그 전에는 이제 오페라리움이라고 그거 아세요?
대박. 그건 알죠 제가.
저거잖아, 지킬 앤 하이드.
아, 그거랑 아, 나 못하겠다, 같이. 나 이거 같이 못해.
저희가 이거를 리무버에 담가놓고 전날에 미리 해놓고 가는 거거든요.
아.
그래서 그 파운데이션이 묻은 부분이 다 지워지게.
아, 네. 팀장님 손톱이 본인 손톱이에요?
네.
어떻게 이렇게 기르셨어요?
저는 일할 때 핀을 집으려면 저는 손톱 긴 게 편해가지고.
그럼 코 파실 때 어떻게 파세요?
편하죠.
어떻게 보여줄 수 있어요?
아니.
저 이렇게 해서 저희만
궁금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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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떻게 하는 거야? 어떻게?
<laughs> 이렇게 하는 거.
<laughs>
보시면은 저희가 땀티슈는 좀 야들야들한 면으로 얼굴에 닿게끔.
아, 피부 상하지 않게.
아니요, 메이크업이 지워지지 않게.
배우분들의 피부는 뭐 중요하지 않고.
요게 꿀팁이 있는데 접으시고 접으세요.
네. 네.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이제 이 코튼볼을 접어볼게요. 음, 저희가 이 거즈 안에다가 가운데 넣으시고 그 상태로 묶어요.
가운데 넣고 만두 빚듯이. 와, 야, 이거 저도 특수분장하면서 막 갖다 썼거든요? 이거 이런 식이라면은
고생이다, 이거.
하루에 한 오십 개에서 육십 개 정도 나가고 있어요.
세 개 이상 쓰실 거면은 이만 원씩 내고 가져.
<laughs>
범님이랑 성규님 중에 욕심나는 얼굴 있으세요?
음, 범 후배님? 자파도 잘 어울리실 것 같고.
어, 좌파.
좌파?
우파, 우파, 좌파 말고.
어떤, 어떤 거야?
악당.
아, 빌런. 그러니까 내가 어떤 작품을 봐도 캐릭터들 이름이 잘 기억이 안 나. 라푼젤 여자 주인공 이름 뭔지 알아?
라푼젤 여자 주인공이 라푼젤이잖아요.
아, 이름이 라푼젤이야?
예.
아, 그래.
네, 맛있게 드세요. 저기 지금 어, 이건 어디서 가지고 오는 거예요?
취향 것. 이건
저희가 따로 냉장고에.
못 드시면 안 드셔도 돼요.
저는 매운 거 잘 먹어요.
근데 이거 생각보다 진짜 매워요.
아는 동생이 매운 김치를 오픈해가지고
음. 저것도 드셔보셨어요?
음, 비땡.
어,
맵기 이렇게 먹으면 안 될 것 같아요.
맵기요? 아니면 맵기요?
음, 뭐라고요?
맨날 이래요.
언젠간 재밌어요.
음, 거짓말 안 치고 래퍼야 돼.
<laughs> 네, 맵기 맵기?
쉬는 날 뭐 하세요?
근데 진짜 아무것도 안 해요.
술도 못 드시겠다.
그런 거는 시간이 또 되더라고요. 저희 팀에서 일 등이에요.
와, 또 술도
술도?
네.
소주에다가 캡사이신 타서 이렇게 마시고
고추가 빨대죠.
고추가 빨대.
모든 게 매운맛이네.
<laughs> 죄송해요.
근데 제 친구 준수 같은 경우는
친구야? 네. 그분도 친구라고 생각하셔?
그거를 제가 벽을 허물려고 하는데 벽을 잡고 있어요. 오늘 놀까 해요. 그래서
어.
막내가 말을 못.
오, 오늘은 못 놀 것 같아요.
네네네. 배우랑 아무리 친해도 말 놓으면 안 돼요.
공과 사는 구분해야죠.
어.
뭐라고 불러요 그러면?
근데 저희는 약간 프리한 편이어서 그냥 언니 오빠라고 불러요.
언니 오빠라고 하고.
이건 되고
오늘은 또 스태프의 용어로 써야겠네요.
오빠.
음, 저도 그럼 오빠라고 해야죠. 오빠 언니 해야죠.
와, 이제 배우님들, 오.
알라딘 짐이 있었네요.
어, 그러게. 지금 다 운동 중이시구나. 어, 어, 저, 저.
우와, 뭐야?
예. 우와. 우와.
근데 궁금한 게 배우분들이 몸이 항상 이렇게 운동을 해야만 하는 거예요?
장기 공연을 하려면 아무래도 이제 체력 관리 그게 가장 일 순위고요.
아, 네.
벗겨진 의상들이다 보니까 좀 보여지는 것도
그치.
그렇구나.
좀 신경을 안 쓸 수가 없죠.
근데 다들 말씀하실 때 이런 제스처나 이런 것들이
좀 과하죠.
음.
어, 약간 되게 뮤지컬 같은 느낌이 있거든요?
크게 하시려고.
원래 그러시는 거예요?
오늘 오늘.
그냥 원래 이런 것 같아요.
원래 그래요?
원래.
원래 가슴도 이렇게 더 나와 있어요?
어, 뮤지컬계 계시지 않아요?
어, 아니요. 저는 어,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썸씽 로튼 하시지 않아요?
예, 예.
유랑학사를 했었거든요.
오!
장미전쟁
전쟁 초서의 시 잔혹한 봉건제도.
찬 그렇죠.
와.
아니, 그럼 우리 알라딘에서 각자 역할이 어떤 역할들이신 거예요?
오마르라는 역할.
오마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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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리액션 잘못하면 맞는 거예요.
어, 오마르.
오마르. 그리고
다 이렇게 양상.
앙상블 하면서 오마를 커버를 하고
오마르를 커버한다는 건 어떤 뜻이에요?
건강상이나 어떤 개인적인 사정으로 공연을 못 올라갔을 때 그런 비상사태가 생기면 올라가는 거예요.
와.
그러면 오마르 지정곡을 다 아시는 거네?
야, 보여줘 빨리! 야, 보여줘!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약간 시 궁짜자 궁짜 궁짜자 궁짜
쿵, 쿵.
친구 친구 my brother. Oh yeah. 척척 잘 맞아 밥각 오마르 알라딘 카심. Hey!
한 몸, 한 마음, 절대 안 싸움. One, two, three, four 영원한 한 팀.
five, six, seven, eight. 길바닥 어디든 나의 집 아라바. 하! 이게 바로 아라비안 드림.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분장실 막내.
네, 막내들입니다.
아, 막내. 어, 근데 없어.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같은데?
아니, 처음 뵙습니다.
뮤지컬 후배 아니에요?
아닙니다, 저.
아, 아니에요?
예.
아닙니다. 그분 아니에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마 이거는 팬분들도 보시기 어려운 거일 것 같은데 관객분들도.
네. 최초라고 하더라고요.
맞죠, 맞죠.
어, 예. 근데 이번에 알라딘을 하기 위해서는 오디션을 보셨다고 들었어요.
아, 저는 항상 봅니다.
오디션 천재거든. 오디션 준비한다고 저한테 여러 번 얘기했었어요.
지니 역할을 준비를 계속 하셨던 거예요?
사실 제가 이거 작품이 들어오기 전에 뉴욕에서 공연을 봤었어요.
예.
항상 이 음악을 듣고 계속 계속 연습을 했던 것 같아요.
와, 십 년간 염원하셨던 일이 이루어진 거군요.
진짜 준비 열심히.
왜 이렇게 잘하세요?
분장실 막내지만 뮤지컬 공부하는 게 취미입니다.
준수 배우에 대해서 두 분이 친구인데 서로 아직
네네네네. 친구인데 아직은 말을 못 놓은.
잠깐만, 몇 번 만났어?
지금 한 네 번 된 것 같나?
동갑인 거를 나는 요번에 뭉친 이게
나를 아예 선생님으로 보고 있었다.
아, 선생님으로?
당연히 동갑이라고 생각을 할 수.
근데
이, 여기서 이렇게 부탁드리는 건 실례야? Whole New World 한 소절 부탁드리는 거.
아유, 그거는 아유, 무례한 거죠.
무례한 거야?
얼마나 큰 거예요.
아니, 아니 작가들이 궁금해.
내가 보여줄게 어떤 눈부신 세상 말해봐요.
거울 거울로 거울로
꿈을 꿔본 게 언제였는지.
어, 어, 감사합니다. 어려운 부탁드렸는데.
립밤.
불안해하시는 것 같은데.
아니 너무 아니 좋죠 좋죠. 어 영광인데.
아유, 제가 제가 영광.
아, 너무 간지러운데. <laughs>
아, 이렇게 하면 안 되나?
아, 이게 조금은 과감해.
조금 과감하게?
네.
아. 와.
오, 일단 일 단계 끝내셨고요.
어, 괜찮아요. 아래부터.
안쪽에서.
아, 궁금하시네요, 되게.
범희 씨는 여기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제 경화 배우님 립밤을 지금 발라드려야 되거든요.
아, 이런 영광을 오버립으로 하시나요?
약간 그라데이션 느낌으로.
여기 안쪽에서 발라서 퍼뜨릴 거거든요. 빼빼.
그리고 이제 블러셔를 이제 할 차례인데, 네.
오, 블러셔요?
자스민은 약간 약간 사선으로 블러셔가 이제 그게 포인트거든요.
와, 아까 캡사이신 먹을 때도 땀이 안 났는데 지금 땀이 막.
오, 오, 오 잘하시는데요?
어, 네, 좋아요.
오, 약간 붓터치가.
어.
제가 나름 그래도 그림 그려 그림 그려서 대학을 들어갔습니다.
왜 잡으시는 거예요?
콧대를 한번 세워볼까요?
아, 콧대.
네.
어떻게 쉐딩을 쳐서 살려드릴까요? 아니면 하이라이트만 드릴까요?
쉐딩을 쳐서 하이라이트 해주세요.
네네, 알겠습니다.
요 색상.
오, 네.
코 좀, 좀 더 올려드릴까요?
코, 콧망울을 좀 도와주세요.
코 한번 흥, 흥. 그러니까 이게 분장하는 거 보니까 공연을 더 보고 싶네.
사실 처음에 제가 뮤지컬 시작했을 때는 너무 진한 거예요.
네.
근데 그게 다 이유가 있더라고요.
조명이 너무 세고
조명이 세니까 그냥 날아가요.
그리고 또 멀리 있는 관객들한테도 이게 표현이 보여야 되니까.
맞아요. 얼굴이 잘 안 보여요.
네.
저 이제 쉐딩 할 건데 쉐딩 한번.
끼면 어느 정도까지 파드릴까요, 얼굴? 아, 완전히 날려드릴 수도 있어요.
완전히 날려주세요.
어, 그래요?
오늘 한번 날려, 날리는 방향으로 한번.
이 색상에
근데 되게 잘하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되게 부드러워요.
되게 부드러워요.
저쪽은 지금 뭐 사건 사고 벌어지고 있는 것 같은데 옆에는. 턱을 왜 딱?
불편하시면 말씀 주세요.
아니, 괜찮습니다.
저기 형님, 저는 많이 진급해가지고 쉐딩까지 갔거든요. 네, 블러셔랑 쉐딩 갔거든요.
난 이제 수염 마지막 활용점정.
아, 근데 형님 왜 벌써부터 지금 땀이 조금씩 흐르는 것 같은데 맞나요? 어, 뒤통수에서 지금 땀이 조금씩 나고 계셔가지고.
땀이 지금 나고 있어요. 뮤지컬계 땀쟁이입니다.
저 배우님 땀을 벌써 흘리셔가지고.
땀티슈 그렇게 막 쓰시면 안 돼. 열심히 적으셨잖아요.
아니 또 접으면 되죠 뭐.
이제 이게 수염 붙인 본드거든요.
이 용도가 따로 있구나, 본드가.
이거 모양은 겉에만.
아. 아, 원래.
아, 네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감독님.
네. 오늘 좀 어떠세요? 괜찮으세요?
네, 좋아요. 좋습니다.
근데 감독님께서 원래 공연 전에 이렇게 배우분들 한 분 한 분 컨디션을 체크하시는 거예요.
배우분들 전반적인 이제 컨디션이나 이제 프로덕션 운영 과정을 조금 담당을 하고 있어가지고.
네.
일단은 어, 제가 체크해본 결과 분장팀 막내로서 어, 오늘 분장이 조금 잘 먹은 상태입니다.
네.
네. 그래서 그 민경아 배우님한테는 조명을 조금 오늘 조금 한 팔십오 퍼센트만 쏴주시면 훨씬 더 화장이 잘 보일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강홍석 배우님은 조금 그 하얀 라이트를 오늘 조금 줄여주시면 땀이 좀 덜 나지 않을까 싶은.
준수 배우님.
준수 배우님은 뭐 이 모든 조명을 다 준수 배우님한테. <laughs> 아니 아니 형님 땀 나지 말라고. 아니, 아니 형님 땀 나지 말라고. 공연 삼십 분 전입니다. 저 의상도 입으셔야 되고. 당장 배우분들은 긴장을 하는데 분장팀에도 긴장하는 거야?
저희가 공연 십오 분 전에는 항상 화이팅 콜을 하는데.
구경해도 돼요?
네, 이제 화이팅 콜 하겠습니다. 자, 화이팅과 함께 오늘 관객분들 만나러 가겠습니다.
와, 우리 미라! 미라!
공연 들어가기 전 한 오 분 전쯤에 이제 저희 방 오셔서 립밤이나 뭐 립 컬러 같은 거 발라.
또 오세요?
블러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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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셨다, 오셨다. 어, 터치 좋네. 네, 네, 진이 화이팅! 진이 화이팅! 진이 화이팅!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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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너무 아름다우시다.
안쪽에만 살짝 발라주시면 됩니다.
너무 아름답습니다.
아, 알라딘.
어, 네, 알라딘. 야, 거의 한국자를 바르네.
아니, 이건 넉넉하게 바르라고 하셨어. 아니, 이거
아니, 오, 시작, 시작했대. 아니, 지금 뭐야? 삼십 분이야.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알라딘님?
가보자.
우리를 믿어.
믿어.
뭐 하면 될까요?
저 휴지와 코튼볼을 같이 해주시면 돼요.
아, 또 적고 계시네요. 아, 저거 적고 있으면 내가 가만히 있을 수가 없는데.
이따 진이 분장 바뀔 거 세팅해야 되거든.
진이가 아직 안 끝났어요?
이제 퇴장하셨거든요. 네, 곧 들어오실 거예요.
어우, 금방 오시네요.
바로 이제 땀. 어, 오셨다, 오셨다. 땀 티슈. 이거는 좀 많이 흘리셔서.
지금 다 땀이에요?
네, 아, 지금 닦고 온 거긴 해요.
우와, 옷 다 젖었어.
계속 닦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계속, 계속 흐르시니까.
<laughs> 네, 계속 흐르시거든요.
죄송합니다. 좀 멈춰주실 순 없나요?
그게 안 되는데.
아, 네.
수도꼭지라고 생각하면 네, 공연 중에는 그게 안, 그게 안 돼.
닦아야지, 닦아야지.
이번에는 저희가 펄을 조금 사용해서 쓸 거라서 여기 광대 쪽
뭐라네.
아이.
이런 이 광대를 중심으로 해주시면 돼요.
오, 너무 좋은데요?
어, yes.
제일 이게 포인트 되는 메이크업인데 여기 여기 여기. 오, 과감하신데요?
아까 많이 바르시던데, 그죠?
네, 맞아요. 여기까지 내려와 주시면 되고.
아, 수염도 금색으로 바뀌는구나.
네, 맞아요.
아, 미용실처럼 이렇게 되는구나.
여기서 바로 쏴? 이렇게 할까요?
제가 금색 스프레이를 뿌릴 거거든요. 근데 그거를 좀 가라앉히기 위해서 분무기를 조금 뿌려주셔야 되는데 뿌려주시면 돼요.
네. 네네네. 이렇게 여기로, 여기 떨어뜨리면 되죠?
맞아요.
헤어스프레이.
여기서부터 찬찬히 눌러주시면 되거든요.
네네.
픽서를 한번 뿌려봐 주시겠어요?
어디다 뿌리면 돼요?
저희가
써?
얼굴 전체에다가?
얼굴 픽서를 뿌리거든요.
얼굴 전체 멀리서 뿌릴까요?
네.
왜 이렇게 많이 뿌려?
네, 됐어요.
와, 진짜 대박이야.
옷 갈아입고 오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이제 의상 다 입으시면 제가 손등에도 반짝이를 뿌려야 되거든요.
진님 오셨습니다.
진이님, 진이님 오셨습니까? 진이님, 저희 소원 좀 들어주시면 안 돼요?
소원 뭐죠?
이번 편이 오백만 뷰가 나오게 해주세요. 자신 없어 하시는 것 같은데요.
대신 오십 년이 걸려. 괜찮겠어?
성규님 이거 한번 해보시겠어요? 여기를 이렇게 톡톡톡 털어서.
뭐 하는 건가? 지금 봐봐.
아, 제가 너무 떡, 너무, 너무 떡칠을 했나요?
이게 지금 됐어. 됐어. 가겠습니다.
네, 진이님 화이팅!
진님 화이팅! 형님, 보통 난이도가 이렇게 있나요?
지금 지난주랑 너무 상반된 거야. 하민이 나왔을 때 하민이 완전 꿀 빨고 갔지. 야, 너 없었으면 아찔하다, 야, 진짜.
인터미션 때 저희도 좀 인터미션 안 하나요?
저희 인터미션 때 제일 바빠요. 일막을 준비해야 되기 때문에 저희는 제일 바쁜 시간.
저는 오늘 캐스팅 듣고 일 막까지라고 제가.
일 막까지요?
네, 제가 분장팀 일 막까지고 이제 이 막부터는 형님 이제.
알고 계신 거예요?
나 오늘 꼬막 먹으러 오는 줄 알았네.
<laughs> 아, 이제 내 머리나 좀 해야겠다.
아, 그러고 보니까 오늘 범이가 성대모사 한 번도 안 해줬다. 작가들도 되게 서운할 것 같아. 우리, 우리 범이 형이 한 번은 할 텐데 이게 있을 거단 말이야. 이거는 안 하면.
자, 이제 준비하고 들어온다 이제.
아니, 나 그때가 모르겠고. 아니, 워크맨 가짜로 찍는 줄 알았는데 아, 여덟 시간 동안 진짜로 찍으니까 사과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사과해요. 사과해요, 나한테!
난 장혁 배우 돼주면 안 돼?
아, 나는 억울하다. 나는 죄가 없다.
자, 박경영 선생님 모시겠습니다.
다음엔 보지 말자. 두 시간만 찍은 적 있어.
죄송합니다.
닥쳐, 병신 새끼야. 어우.
어, 왜 막 벗으셨어요?
아니, 진통이 왔어. 일어나기 직전에 먹었어.
자국 남은 거 왜 이렇게 웃겨?
어, 아까처럼 핀 한번 꽂아봐 볼까요, 저희?
오케이.
좀 늘었다.
능수능란해진다 이게.
제법 선생님 분장팀 느낌 나죠 이제?
실핀, 실핀. 여기 약간 쉐딩이 살짝 지워졌으니까
아, 쉐딩, 어, 쉐딩 털렸네 거기.
입술도 리터치 한번 해주시면 안쪽만 살짝 해주시면 돼요. 안쪽.
안쪽만?
응, 응.
안쪽만?
어, 안쪽만.
아, 아 망했다.
응.
죄송해요. 아, 죄송해요. 거의 피 흘리시는 수준.
이걸 살짝 닦아주실까요?
딱, 닦아, 닦아주세요.
어.
감사합니다.
응.
아그라바의 시민으로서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네. 아무래도 공주님이시니까 그죠?
응.
돈 좀 빌려줄 수 있어요? 네.
네.
감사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자스민 공주님 영광이었습니다.
아, 우아하시다. 며느리 프리 패스 상이셔. 어. 아, 자스민은 부모님이 없어?
알라딘이랑 결혼할 건데.
알라딘이랑 결혼해?
둘이 와, 근데 뮤지컬이 춤이 확실히 많이 보이는 뮤지컬이다.
아, 저거를 얼마나 연습을 하셨을까? 연습은 어디서 해요? 아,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 대박.
아우, 수고하셨습니다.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우, 수고하셨습니다. 아유, 바쁘셨죠?
최고, 최고.
정신 없으셨죠?
네.
아, 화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이고, 수고하셨습니다. 아, 오늘 정말 감사합니다. 영광이었습니다.
오백만 화이팅.
아, 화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공주님 워크맨도 한번 서민 체험 한번. 어, 서민 체험 너무 좋아요. 저 되게 잘해요, 그런 거.
응.
워크맨도 나와주실 수 있으세요?
어, 네, 그럼요. 언제든.
자스민 공주님이
알바도 많이 해봤고.
아니요, 공주님이 알바를 하셨어요?
아, 아니죠. 저는 이제 아그라바. 아니, 제가 아는 친구 민경아라는 친구가.
아, 그래요?
일단은 빨아야 될 브러쉬를 좀 낼름 이렇게 닦아주세요.
어, 재밌다.
선배님 이제 공연 끝나서 퇴근 준비하는 거예요. 신나지 않아요?
예?
영혼이 얼, 영혼이 없어 지금.
근데 그러면 오실 거예요?
아마 그때 아플 것 같아요. 독감일 것 같아요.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잠깐만.
아, 십만 원.
이런 체험이라면 십만 원을 내고라도 해야 되는 체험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십만 원 내고 해 다음에.
이 직업을 점수를 매긴다면?
어. 야, 나는 오늘은 삼 점 정도. 뭔가 내가 내 손으로 알라딘을 만들고 지니를 탄생시키고 어떤 그런 스페셜함.
저는 사 점. 특수 직업이잖아요. 내가 능력만 된다면 나이 먹을 때까지 할 수 있는 직업이기 때문에. 근데 일이 시작하고 나서 되게 긴 시간 쉬는 시간이 없다라는 게 조금 힘든 일인 것 같아요.
오늘 알라딘으로 삼행시 하고 가요.
딘이요?
알라딘.
딘? <laughs> 아, 오케이.
알,
알겠다. 오늘 일해보니까 나는 분장팀이랑 안 맞다.
라, 딘.
딘따 힘들었다.
지금 막내 생활 하신 지 얼마나 되셨는데요?
저 지금 삼 년 차여가지고
삼?
근데 삼 년 동안 막내 했으면 얼마나 좀 이게 쌓였겠어 또.
아, 도끼가 바짝 올라왔지.
너무 꼬여가지고.
그날그날 푸는 편이에요.
어떻게 뭘로 풀어요 스트레스?
저 지금 매운 걸 너무 많이 먹어서 지금 후두염에 걸렸거든요.
매운 거 풀리지.
매운 거 먹으면 식도염 아니에요? 후두염은 담배나 이런 걸로. 담배네.
엄마 나 아니야.